안녕하세요. 피에스코리아 대표 최필선입니다. 영상을 이어서 찍을 텐데요. 54인치 샤프트를 72인치로 교체했습니다. 그리고 기계를 좀 닦아서 거의 새 제품과 다름없이 준비를 했고요. 이걸 이제 선수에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. 이번에 새로 도입된 보조 브라켓 고정용 또 하부 브라켓입니다. 기존에는 퀵 릴리즈를 설치했던 구멍을 활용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근데 그 브라켓을 이용함으로써 기존에 뚫려 있던 그 구멍을 재활용할 수가 있어요. 두 개는 실리콘으로 막아도 되고, 그리고 이 배의 특성상 막을 필요도 없고요. 이런 브라켓을 기존 구멍에 앞뒤로 두 개 설치한 후에 요 위에다가 가이드모터 그 손테라 보조 브라켓을 얹히는 형태로 한번 작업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이 전방 롤러인데요. 이 경우에 이렇게 예전하고 다르게 앞뒤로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좀 디자인을 바꿨습니다. 샤프트를 세웠을 때 롤러가 샤프트에 닿지 않는 조건 하에서 가장 가깝게 샤프트에 붙이는 게 좋기 때문에, 그리고 또 갖가지 가이드 모터마다 좀씩 변수가 있어서 이거를 이렇게 좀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게 만들었습니다. 안에서 조립했을 때 거의 제일 뒤로 밀어야 이게 맞는 조건으로 확인됐기 때문에 뒤로 이렇게 밀어서 고정을 하고, 최종 옆에 아까 밑에 추가로 설치된 보조 브라켓 고정을 하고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. 측면에 이렇게 볼트로 하나 추가된 보조 브라켓 받침을 고정을 했습니다. 실제로 해보니까 이게 처음 적용하는 거라 앞쪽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볼트를 조일 수 있었는데요. 뒤쪽은 이게 이제 가이드 모터마다 quick release bracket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떨지 모르겠는데, 이 경우에는 베이스 요 추가 보조 브라켓이 이 구멍을 막게 되는 조건이라 좀 애를 먹고 설치했습니다. 그러면 조금씩 보완해 나가서 어쨌든 사용하기 편리하게 계속 개선을 해 보겠습니다. 이어서 나머지 작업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.
샤프트를 가장 길게 이렇게 내린 다음에 지금 도르래를 설치했고요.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부품 텐션 스프링 또 설치했습니다. 줄은 항상 제가 좀 여유있게 보내거든요, 이 줄을. 근데 이 줄을 안 자르고 드럼에 그냥 많이 감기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거 정말 절대 안 됩니다. 드럼에 줄이 많이 감겨 있어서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. 공간이 너무 줄로 꽉 차면 밖으로 이탈될 확률도 높고 회전 토크가 증가하거든요. 그러면 결국은 이제 뭐 안에 부품들, 릴레이나 뭐 기타 부품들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 다 내렸을 때 뭐 한 내리고 나서 한 10cm 정도만 여유줄을 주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남은 줄은 잘라서 없애버려야 합니다. 이렇게 로프, 스프링, 그리고 도르래, 샤프트 좀 손상을 막으려고 또 이렇게 고무 수축 튜브, 또 샤프트 이 클램프를 좀 감싸줬습니다. 네, 이렇게 로프 작업이 마무리가 됐고요. 샤프트 교체 마무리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전동 손테라까지 최종 <clears throat> 마무리 작업을 끝냈습니다. 네, 샤프트가 72인치를 썼더니 굉장히 길죠. 아주 잘 설치가 됐고, 리모컨으로 동작이 되고, 이 리모컨은 한 30m에서 한 80m 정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수동 모터 뒤쪽에 또 수동 스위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리모컨 말고 요 앞에서 바로 수동으로 또 조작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이렇게 유선 매립 스위치를 또 달았습니다. 이제 3방향 제어가 되는 거죠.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여기서도 작동이 되고, 그리고 리모컨으로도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. 모터 뒤쪽에 붙어 있는 수동 스위치, 수동 스위치로도 작동이 됩니다.
모든 작업이 원만하게 잘 마무리돼서 끝난 것 같고요. 별개로 찍었는데 캐스팅 바, 캐스팅 다이까지 최종 캐스팅 다이, 샤프트 연장, 손테라 설치까지 모든 항목의 작업을 최종 마무리했습니다. 그 가이드모터 고객님께서 오셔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계시는데요. 우선 리모컨으로 좀 테스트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. 다 마무리가 됐고요. 예. 예. 어때, 괜찮아요?
예, 너무 잘 됐습니다.
예. 좋죠. 부드럽고 소리 하나 없이 아주 매끄럽고, 하이보 가이드모터 샤프트 연장하고 손테라 윈치 설치하고 최종 이제 촬영을 마치고 출고를 하겠습니다.
네. 네.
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